한 작은 마을에서 평온하고 고요한 일상 속에 묘하고 감동적인 이야기가 벌어졌습니다. 평소에 활발하고 똑똑한 열 살 소년아는 친구들과 뛰어놀거나 부모님을 도와 집안일을 돕는 일을 하며 느긋하고 평화로운 산골 마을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몇 달 전부터 아내 가족들은 그에게서 기이한 변화가 나타나는 것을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초기에는 안이 자주 복통을 호소하며 집 구석에서 배를 움켜쥐고 앉아있는 정도였습니다. 간혹 그는 갑작스런 통증에 얼굴을 찡그리곤 했죠. 어머니는 안이 더러워진 음식을 먹은 것이 아닐까 생각하며 전통 약초를 사용한 민간 치료를 해주었으나 이는 일시적으로만 효과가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복통은 점점 잦아졌습니다. 그러던 중 아내 배가 비정상적으로 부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배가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찬 것이라 여겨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이웃 사람들은 장난스럽게 아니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풍선처럼 부풀었다고 놀리기도 했습니다. 아는 그저 어색하게 웃으며 넘겼지만 그의 눈빛에는 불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몇 주 후에도 아내 배는 계속해서 부풀었고 그의 가족은 더 이상 이를 무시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몸은 점점 마르고 쇠약해져 갔지만 배는 점점 커져가며 안이 움직이거나 단순히 앉아있는 것조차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가족들은 안에게 다친 적이 있는지 물어보았지만 안은 점점 창백해지고 힘이 빠져가는 모습만 보일 뿐 별다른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안은 극심한 통증에 울음을 터뜨리며 침대에서 뒹굴었습니다. 어머니는 황급히 살피다가 아내 배가 마치 돌처럼 단단해졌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배 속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졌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공포에 질린 목소리로 외쳤고 가족들은 모두 긴장감 속에 휩싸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버지는 아내를 읍내의 보건소로 데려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보건소의 의료진도 뚜렷한 진단을 내릴 수 없었고 상급병원으로 빨리 데려가라는 조언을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아들의 상태를 걱정하며 자신이 초기 증상을 간과했던 것을 자책했습니다.
병원으로 가는 차 안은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안은 어머니 무릎 위에 앉아 머리를 어깨에 기대고 눈을 감은 채 희미한 숨소리를 내뱉었습니다. 아버지는 운전대에 손을 얹고 애써 침착하려 했지만 손이 떨리고 가슴은 수백 가지 걱정으로 무거웠습니다. 아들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혹시 심각한 질병이라도 있는 걸까요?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의사들은 즉시 아내 상태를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첫 진찰 결과는 가족의 불안감을 더욱 키웠습니다. 아내 배는 명백히 단순한 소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일부 의사들은 그의 상태를 두고 고개를 갸우뚱하며 이해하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결국 정밀한 검사와 초음파를 통해 원인을 밝혀내기로 했습니다. 이야기는 한적한 산골 마을에서 시작되었지만 아내의 기묘한 증상은 그를 모두의 관심 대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아무도 예상할 수 없었습니다. 처음에 의사들은 아내 증상을 단순한 복부 팽만감이나 소화장애 정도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정밀 진단을 시작하자마자 의사들은 아내 복부에서 분명한 이상 징후를 발견했습니다. 아내 복부는 불균형하게 부풀어 있었으며 흔히 볼 수 있는 복부 팽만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손으로 가볍게 눌렀을 때 내부에 딱딱한 덩어리가 만져졌는데 의사들이 이전에 경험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진찰을 받을 때 안이 겪는 고통스러운 반응은 의사들의 우려를 더욱 키웠습니다. 그들은 즉각 초음파 검사를 통해 원인을 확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초음파 화면이 나타나자 진료실의 공기가 갑자기 얼어붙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의사들은 한 명 한 명 화면을 주시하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것은 마치 성장 중인 태아와 같은 거대한 구조물로 그 형체는 머리부터 작은 팔다리까지 너무도 선명해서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젊은 의사 한 명이 나지막히 중얼거렸습니다. 말도 안 돼. 열 살짜리 아이가 어떻게 임신할 수 있단 말인가. 베테랑 의사들은 침착하려 애썼지만 그들조차 혼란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이 사례는 너무 특별했고 그들이 알고 있는 의학적 지식 범위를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이게 드문 기형 현상인지 아니면 전혀 알려지지 않은 병적 상태인지를 가늠할 수 없었습니다. 의사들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질문들이 떠올랐지만 그 누구도 확실한 설명을 내놓을 수 없었습니다. 긴장이 고조된 가운데 그들은 이 결과를 아내 가족에게 전달해야 했습니다. 부모는 의사들이 설명하는 상황을 들으며 걱정이 역력했습니다. 처음에는 태아와 유사한 구조물이라는 표현이 무슨 의미인지 명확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내 어머니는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그럼 제 아이의 뱃속에 또 다른 아이가 있다는 뜻인가요? 이 질문은 의사들에게 더 큰 압박감을 주었습니다. 의료진은 혈액검사, 씨티스캔, 기타 정밀 영상 분석을 포함한 추가 검사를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목표는 아내 복부에 있는 이상한 덩어리의 정확한 본질을 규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의료진은 단순히 아내 건강 상태뿐 아니라 이 사례가 자신의 명성과 전문성에 미칠 영향을 염려하며 긴장 속에 있었습니다. 결국 검사의 결과는 아내 복부 안에 실제로 태아와 유사한 구조물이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것은 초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단순한 종양이나 물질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불완전한 생명체와 같은 형상을 가진 덩어리였습니다. 이 사실은 의료진을 말문이 막히게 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의료 현장에서 일했던 일부 베테랑 의사들조차 이런 경우는 처음 보는 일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사이 아내의 이야기는 그가 사는 작은 마을 전체에 퍼졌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웅성거렸고 사람마다 각기 다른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전통적으로 신비로운 것을 믿는 마을의 노인들은 이 사건을 불길한 징조나 초자연적 힘의 벌로 해석했습니다. 일부는 아니 영혼의 빙의되었거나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신비로운 영향을 받은 것이라고까지 추측했습니다. 소문은 갈수록 커졌고 마을 전체가 혼란과 공포 속에 빠져들었습니다. 아는 아들의 건강이 점점 나빠지는 모습을 보며 이미 마음이 아팠지만 이제는 마을 전체의 관심과 압박까지 감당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아내 어머니는 끊임없이 눈물을 흘리며 아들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곤 했습니다. 아버지는 평정을 유지하려 했지만 그의 눈빛에는 걱정과 절망이 역력했습니다.
추가 검사와 의사들의 설명을 기다리는 매일은 끝이 보이지 않는 불안으로 가족에게 깊은 무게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의료진이 계속해서 원인을 찾는 동안 병원에서는 긴급회의가 열렸습니다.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소집되어 이 사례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긴 논의와 병력 검토 끝에 이 현상을 설명할 가능성이 있는 가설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사례는 페이츠 인포라고 불리는 의학적으로 극히 드문 상태로 확인되었습니다. 페이츠 인포는 태아가 아주 초기 단계에서 정상적으로 발달하지 못하고 자궁 내에서 쌍둥이 형제의 몸에 흡수되는 상태를 뜻합니다. 흡수된 태아는 완전한 신체로 성장하지 못한 채 남아 다른 태아의 몸 안에서 기생하는 덩어리로 존재합니다. 보통 이 상태는 환자가 아주 어릴 때 발견되지만 아내 경우처럼 이례적으로 커질 정도로 성장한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이 정보는 의료진의 혼란을 어느 정도 해소시켰고 동시에 아내 가족에게 희망의 빛을 비췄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어려운 문제가 제기되었습니다. 이 태아 덩어리를 제거하면서도 소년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술은 불가피했지만 그 과정에서 발생할 위험은 여전히 큰 과제로 남았습니다. 병원의 진단 결과가 전해지자 아내 가족은 경악과 극심한 걱정에 사로잡혔습니다. 한결같이 밝고 아무 문제 없이 자라왔던 열 살짜리 아이가 어쩌다 이렇게 기이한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일까요? 아내 부모는 마음이 타들어가며 아들의 건강을 걱정했습니다. 아들이 괜찮을까? 이게 대체 어떤 병일까? 어떻게 해야 아들을 구할 수 있을까? 이와 같은 질문들이 끊임없이 떠올랐습니다. 의료진이 이 드문 사례를 페이츠 인포라고 상세히 설명했지만 작은 시골 마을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는 상상 이상의 일처럼 여겨졌습니다. 아내 집안은 깊은 침묵과 무거운 분위기에 휩싸였습니다. 평소 강인하던 어머니마저 눈물을 참지 못하며 아들의 손을 꼭 잡고 힘내라고 말했지만 마음속에서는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 계속 일렁였습니다. 아버지는 침착함을 유지하려 애썼지만 그의 고뇌는 얼굴에 드러났습니다. 두 사람 모두 자신을 자책하며 아들이 이런 상황에 놓인 것이 자신들의 잘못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한편 아내 상태에 대한 소식은 작은 마을 전역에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모든 사람이 서로 알고 지내는 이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든 곧 화제가 되기 마련이었죠. 처음 소문을 들은 사람들은 믿기 어려워했습니다. 열 살짜리 소년이 임신을 했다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 하지만 아내 가족이 이를 확인하고 의사들도 의료적 결론을 발표하자 주민들의 의혹은 곧 놀라움과 궁금증으로 바뀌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의견으로 나뉘었습니다. 일부는 의사들의 설명대로 이것이 희귀한 의료 사례라고 믿었고 가족을 안타까워하며 소년이 이 어려움을 이겨내길 기원했습니다. 일부 사람들, 특히 마을의 연장자들은 이 일을 영적인 관점에서 설명하려 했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좋지 않은 징조이며 초자연적인 힘에 의한 벌이거나 어떤 저주 때문일 수도 있다고 믿었습니다. 한 마을 노인은 진지한 표정으로 이건 단순한 일이 아니야. 분명히 깊은 이유가 있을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아내의 이야기는 마을 골목골목과 장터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믿기 어려운 이야기들을 서로 전했고 일부는 터무니없는 이야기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안이 선택받은 아이이며 그의 배에 있는 태아 덩어리가 초자연적 힘이 보낸 특별한 징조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아내 가족이 무언가 불경스러운 일을 저질러 이런 벌을 받았다고 여겼습니다. 이러한 소문들은 마을의 분위기를 더욱 긴장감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아내 가족은 아이의 병과 더불어 주변 사람들의 시선과 말들로부터 오는 압박감에도 직면해야 했습니다. 일부는 진심으로 가족을 위로하며 선물을 들고 집으로 찾아왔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단순히 궁금증을 해소하러 오거나 상처가 될 만한 말을 남기고 돌아갔습니다. 저 집에서 무슨 잘못을 했으니 이런 일을 당한 거겠지라고 한 여인이 이웃과 속삭이며 아내 집을 떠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시기 속에서 가족을 이해하고 함께하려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내 가족이 다가올 수술을 준비하는 데 있어 정신적인 격려와 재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안이 회복되는 거니까요. 저희도 돕겠습니다. 라며 한 이웃이 작은 성금을 건넸습니다. 가족은 압박을 느끼면서도 아들의 치료에 모든 것을 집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의료진을 신뢰하며 아이가 이 어려움을 이겨내리라 기도했습니다.
아내의 기이한 이야기는 단순히 그의 가족만 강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마을 전체가 함께 고난과 감정의 파도를 경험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수많은 소문과 불안 속에서도 사람들 간의 연대와 온정은 희망의 불씨를 지켜주었고 아내 가족이 앞날을 견뎌낼 수 있는 힘이 되었습니다. 아내 건강 상태가 점점 악화됨에 따라 의사들은 태아 덩어리를 제거하기 위해 반드시 수술을 진행해야 하는 어려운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 수술은 단순한 수술이 아니라 의료진에게도 큰 도전이었습니다. 이는 극히 드문 사례일 뿐 아니라 어린 아내 몸이 복잡한 수술의 위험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 강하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겨우 열 살인 아는 원래라면 걱정 없이 뛰어놀아야 할 나이에 생사를 건 싸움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의료진은 아내 상태를 분석하고 최선의 방안을 찾기 위해 긴급 회의를 열었습니다. 정밀 검사를 통해 아내 뱃속 태아 덩어리가 점점 자라며 내부 장기에 큰 압력을 가하고 있어 심각한 쇠약을 초래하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신속한 개입이 없으면 아이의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수술은 매우 어렵고 신중한 조치가 필요했습니다. 어린 아이의 신체는 아직 완전히 발달하지 않았으며 덩어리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절대적인 정확성이 요구되었습니다. 게다가 이런 드문 경우는 의료진이 참고할 선례가 거의 없는 상태였습니다. 이 수술은 생명과 죽음을 가르는 중대한 도박과도 같았습니다. 이제 아내 가족은 최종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평범한 농부였던 부모는 이런 중대한 상황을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병실에서 창백하게 누워 힘겹게 숨을 쉬는 어린 아들을 보며 두 사람은 울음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아이의 이상 징후를 일찍 발견하지 못한 것에 대한 죄책감에 괴로워했고, 아버지는 침묵 속에서 깊은 걱정과 고민을 드러냈습니다. 의사들과의 회의에서 아내 가족은 그의 상태와 수술의 위험성에 대해 상세히 설명을 들었습니다. 의사들은 수술이 얼마나 어려운지 숨기지 않았지만 이 방법이 아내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임을 강조했습니다. 아내 어머니는 울음을 터뜨리며 남편과 항상 운명에 의지해온 아내 조부모의 손을 꼭 붙잡았습니다. 조부모는 깊은 고민 끝에 수술이 실패할 경우 유일한 아들을 잃을 수도 있다는 두려움으로 신중히 생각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러나 날이 갈수록 악화되는 아내 상태는 가족들에게 결정을 재촉했습니다.
그들은 아들의 상태가 점점 나빠지는 것을 가만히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 오랜 고민 끝에 아버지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어떻게든 살려야 해. 아직 어리잖아. 살 기회를 줘야 해. 그의 짧지만 강렬한 결심은 가족 모두가 하나로 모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수술 동의서에 서명하며 의료진을 믿고 의지하기로 했습니다. 수술을 앞둔 순간 아내 어머니는 감정을 참지 못하고 수술을 주도할 의사에게 무릎을 꿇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부디 제 아이를 살려주세요. 우리 삶의 전부입니다. 그녀의 간절한 호소는 의료진과 간호사들 모두를 감동시켰습니다. 준비는 신속히 진행되었습니다. 의료진은 가능한 모든 상황에 대비해 세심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는 단순한 직업적 책임이 아니라 어린 생명을 지켜야 한다는 그들 모두의 사명감이었습니다. 아니 수술실로 옮겨지는 순간 무거운 침묵이 공간을 채웠습니다. 문이 닫히기 전 어머니는 아들의 손을 잡고 속삭였습니다. 힘내. 엄마 아빠가 항상 곁에 있어. 아는 지친 몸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를 안심시키려는 듯 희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아내 가족이 수술을 선택한 것은 단순히 치료 방법일 뿐만 아니라 그들의 무한한 사랑을 보여주는 결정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려운 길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의학과 사랑의 힘을 믿으며 아내에게 새로운 삶의 기회를 주기 위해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수술 당일이 다가오자 병원 전체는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의료진은 며칠간의 준비 끝에 아내 드문 사례를 철저히 분석하며 수술을 위한 모든 세부 사항을 점검했습니다. 이 수술은 단순한 의료 절차를 넘어 한 아이의 생명을 구하기 위한 전쟁과도 같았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병원은 분주해졌습니다. 아는 가족의 걱정스러운 시선을 받으며 수술실로 옮겨졌습니다. 어머니는 끊임없이 눈물을 흘리며 아들이 무사히 돌아오길 기도했고 아버지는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려 애썼지만 이마에 흐르는 땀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수술실 밖에서는 마을 주민들까지도 문이 닫힌 수술실을 바라보며 기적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아니 마취되고 수술대에 오르자 수술실 안은 숨조차 멈출 듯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모두가 극도로 집중하며 신중하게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보기 드문 수술일 뿐만 아니라 위험이 가득한 절차였습니다. 아내 몸 안에 있는 태아 조직은 혈관과 장기와 연결되어 있어 제거 작업이 매우 까다로웠습니다. 작은 실수 하나라도 치명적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수술은 예상보다 길어졌습니다. 의사들은 한순간도 쉬지 않고 덩어리를 제거하며 중요한 기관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신중히 작업했습니다. 수술실에 있던 모든 팀원들은 철저히 협력하며 일했습니다. 누구도 단 일 초도 방심할 수 없었습니다. 수술실 밖에서는 아내 가족과 마을 사람들이 긴장 속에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멈춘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일 분 일 초가 길게 느껴지고 모든 시선이 닫힌 문에 고정되었습니다. 가족 중 일부는 눈물을 참지 못했고 최악의 상황이 발생할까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의료진에게 희망을 걸었습니다. 의료진은 아내 삶을 되찾아오기 위해 분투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수술실의 문이 열렸습니다. 수술을 담당한 주치의는 피곤해 보였지만 희망이 담긴 얼굴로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났음을 알렸습니다. 아내 뱃속에서 발견된 기형태아 조직은 완전히 제거되었고 모두가 안도의 숨을 내쉬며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박수 소리와 감사의 말이 끊이지 않았고 안을 회복실로 옮기는 간호사들의 발걸음이 분주하게 오갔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지만 의사들은 아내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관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안은 육체적, 정신적으로 힘겨운 여정을 지나왔고 완전한 회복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그는 가족과 의료진의 특별한 돌봄 아래에서 천천히 재활 과정을 밟아야 했습니다. 수술 후 의사들은 수술실에서 촬영한 사진들을 보며 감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이 수술이 단순한 의료적 성공을 넘어 인내와 헌신의 증거임을 깨달았습니다. 몇몇 의사들은 안이 점차 회복하는 모습을 보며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모든 순간은 안에게 새 생명을 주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였습니다. 이 특별한 수술 이야기는 작은 마을을 넘어 의료계와 언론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아내 가족에게 이 수술은 결코 잊을 수 없는 기적이었고, 의사들에게는 사람을 살리는 과정에서 겪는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는 증거로 남았습니다.
아무리 큰 시련이 닥치더라도 헌신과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다는 교훈을 새기게 한 사건이었습니다. 아내 회복은 가족과 마을 모두에게 커다란 안도감을 주었지만 이 과정에서 겪은 감정적 여파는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예전처럼 평화롭고 단순했던 마을의 일상은 이번 사건 이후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아내 가족은 처음엔 바깥으로 나가는 것도 꺼려했습니다. 주변의 호기심 어린 시선, 끊이지 않는 소문, 그리고 낯선 사람들이 던지는 질문들이 부담스럽기만 했습니다. 진심 어린 관심에서 비롯된 방문자들도 있었지만 가족은 이러한 관심조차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아내 부모는 아들의 상태를 미리 알아차리지 못한 자신을 탓하며 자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안 자신도 회복 중이었지만 한동안은 겪었던 고통과 낯선 이들의 시선이 떠오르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단순히 이상한 사건으로 끝나지 않고 마을 사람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사람들은 정기적인 건강검진의 중요성을 깨닫고 자녀들의 건강을 더 꼼꼼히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또한 사람들에게 과학적 진단과 치료의 중요성을 일깨우며 불가사의한 현상을 맹목적으로 신비나 미신으로 연결짓지 않게 해주었습니다. 안은 점차 건강을 되찾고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어렵고 고된 시간이었지만 안은 가족과 친구, 주변 사람들의 사랑과 관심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에게도 한층 더 이해와 공감의 필요성을 깨닫게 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두려움이나 의심에 휘둘리지 않고 지식과 따뜻한 나눔으로 삶의 돌발 상황을 극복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